안녕하세요. 부부다꾸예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동안에 제가 예, 좀 신체가 안녕하지 못한 관계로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오늘은 요걸로 다꾸를 해보면서 베타님, 구독자님이 요청하신 자존감과 자존심의 차이점, 그런 거 한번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요. 소재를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노랑노랑한 걸로, 노란색, 흰색, 보라색, 갈색, 이 범위에서 벗어나지 않는 색상의 다꾸를 조용하게 해볼까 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보통 우리가 이야기할 때 자존심이 강하다, 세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자존감은 높다. 벌써 이 언급하는 방식에 있어서 어느 정도 힌트가 있는 것 같아요. 자존심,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어느 정도 아, 자존심이 이런 거구나 이해를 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아홉 가지 정도 있어요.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은요, 첫 번째는 아, 미안해 이렇게 잘못했을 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 오히려 상대방인 결점을 지적하거나 뭐 자신을 합리화하면서 변명 막 늘어놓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외모일 수도 있고 재능일 수도 있고 뭐 특정 부분에 대해서 자신은 뭐 남들보다 더 우월하다, 다르다 이렇게 느끼고 그걸 공공연하게 자랑하죠. 네, 그런 성향이 있고요. 또 특정 문화하고 나라, 어떤 사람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고 있어요. 어쨌든 결론은 타인은 본인보다 열정하다를 깔아놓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쉽게 질투한다. 이게 질투하는 게 되게 자기 중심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다 가져야지 만족하는 거고, 네, 아, 저 사람 나보다 못했는데, 못하는 사람인데 요행으로 그거를 내가 가질 걸 제가 가졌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 질투가 나죠. 다섯 번째는 연결되는 건데, 그 타인의 성공과 노력 이런 거를 굉장히 쉽게 생각하고 말하고 깎아내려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자신이 우월해 보이게, 예, 하는 거죠. 좋은 방법이 아닌데 그렇게 해요. 자존심 때문에 남 잘난 걸 인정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대화에서도 이런 특징들이 나타나는데요. 혹시 이런 사람들 있나요? 항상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다른 얘기하고 있는데, 그리고 남이 얘기하고 들어줘야 되는데 나는 어쩌고저쩌고, 나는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남이 얘기할 때 듣으면서 공감하는 게 아니고 내 이야기, 내 생각만 하고 있어. 무슨 얘기든 내가 다 껴야 돼. 네, 대화를 주도하면서 어떤 것을 얘기하든 자기가 화제의 중심이 있어야 되는, 직성이 풀리는 이런 스타일. 그리고 일곱 번째는 조언과 비판을 살면서 듣는 경우가 있죠. 그걸 못 참아요. 너무 화가 나고 마음속으로 네가 뭔데? 응? 너나 잘해. 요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쉽게 남을 오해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가져본 적 있으세요? 저기서 이제 일단의 무리의 사람들이 도란도란 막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머릿속으로 생각해. 아, 쟤네들 나 흉보는구나. 내 이야기하고 있네. 네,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사고죠. 그죠? 실제로 다른 사람들 뇌리에 내가 그렇게 많이 중요합니까? 그러진 않죠. 음. 세상이 나를 중심으로 돌고 있지 않다는 거죠. 자기중심적인 사고가 강해요. 이렇게. 그리고 아홉 번째, 강약 약강. 아시죠? 강자한테는 슬슬 기고, 약자 앞에서는 비매너, 심지어 독재자처럼 행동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뭘까요? 일종의 예, 교만이다. 자기 중심적인 사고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럼 자존감이라는 거는 어떨까요? 자존감은 높다. 언급하는 방식이 벌써 긍정적이죠. 자존감의 경우는 이제 미국의 심리학자 너새니얼 브랜든이 명확하게 규정을 했어요. 그 점에 대해서. 예전에는 좀 긴가민가 했죠. 그가 얘기한 바로는 이 자존감은 두 가지로 나뉜다. 한 가지는 자신감, 나는 해낼 수 있어. 이런 자신에 대한 믿음이죠.
뭐 많은 성공의 경험들, 시도들, 예, 이런 것들에서 비롯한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 존재 자체에 대한 긍정과 자신의 가치에 대한 확신. 주로 이제 뭐 어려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면 형성이 된다고 해요. 꼭 뭔가를 잘하고 내가 쓰임이 어딘가에 있고 그래서가 아니고 그냥 존재 자체로 나는 소중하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그런 인식이죠. 그래서 이 자신감과 자신 존재 자체에 대한 긍정과 가치에 대한 확신, 이런 것 두 가지가 자존감에 해당하는데, 이 자존감은 이제 삶에서 시련과 역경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경우에 그걸 이겨내는 내면의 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존감이라는 건 너무 좋은 거죠. 근데 요즘 이런 자존감이 결여된 사람이 참 많죠. 되게 아둥바둥 살잖아요. 인정받고 싶어가지고. 예, 초조해하고, 그리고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이렇게 전전긍긍하고 불안해하고, 내가 꼭 무슨 쓸모가 있고 가치를 증명해야지 사랑받는 존재가 아닌데, 내가 있다는 거, 살아있는 존재 자체라는 거, 이런 게 자체로 사랑받기에 마땅한 소중한 존재라는 거죠. 이런 인식이 있으면 어려움에도 예, 견뎌내는 힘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고 낮으면 어떤 어려움들이 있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자존감이 좋은 거라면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그 점에 대해서 다음 다꾸 때 우리 함께 얘기 나눠볼까요? 짜잔! 오늘은 이렇게 다꾸가 완성되었어요. 노란 옷을 입은 그녀. 이 그녀가 자존감이 높은 그녀이기를 저도 바라봅니다. 네. 오늘도 부부다꾸와 함께 다꾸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이렇게 좋은 의견 주신 베타님께도 감사해요. 언제든 좋은 의견 있으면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능력이 가능한 한도 내에서는 같이 준비해서 대화 나눠보고 싶어요. 오늘 같이 이야기한 내용에 대해서 더 좋은 생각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서 같이 얘기 나눠보는 것도 좋겠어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